샬롬, 9월 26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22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봉헌식을 위한 준비, 정결한 몸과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읽으며 은혜 나누겠습니다. 엘리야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나니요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보면 그리 대단해 보이지가 않고 또 어쩌면 그 일이 가벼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일상이, 즉 정직하게 행하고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교회를 섬기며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그다지 거창해 보이진 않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소중한 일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영광스러운 그 성벽 봉헌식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있습니다.
성벽이 재건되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이주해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예루살렘에 덩그러니 세워져 있는 성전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열왕기도 역대기 기록을 보면 BC 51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됐고 BC 444년에 성벽이 재건되었기 때문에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72년 동안이나 예루살렘을 오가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즉 그 안에서 제사가 끊이지 않고 하나님께 드려지게 했던 그 예배의 사역을 감당해온 것입니다. 드디어 이제 성벽까지 완전하게 완성이 됐고 그것을 하나님께 봉헌하게 됐습니다. 이 봉헌식을 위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정결 예식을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예루살렘을 바치는 봉헌식을 준비합니다. 그동안 예루살렘에서 또 오가며 성전을 지키고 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온 지방에서 하나님께 이 예루살렘 성벽을 드리는 이 봉헌식에 참여할 많은 사람들 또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는 모습을 보며 얼마나 큰 감사와 감격을 느꼈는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며 또 제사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성벽 봉헌식에 모여든 많은 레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이날을 위해 우리가 이제까지 헌신하며 수고했던 것을 깨닫게 됐고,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 그 은혜가 마치 큰 선물처럼 생각됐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따라서, 즉 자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설 그날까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기를 오늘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의 사명이 주어진 자에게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는 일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명이 주어졌다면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반복적으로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때로는 습관처럼 생각되고 또 어떨 때는 무의미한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겠지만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기쁨과 영광을 우리들에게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복된 우리 더세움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잠 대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성령님 오셔서 성령님 오셔서 내 영혼 채워주소서. 성령님 오셔서 성령님 오셔서 성령 하나님 오셔서 오셔서 내 영혼 채워주소서.
단비를 내리시네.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